안녕하세요. 린네린네짱입니다. 네, 제가 이거 첫 영상인데요. 계속했는데 제가 다 삭제를 했어요. 별로 제가 한 게 좀 아이클레이가 안 좋은 것 같아서 액체 괴물이. 그래서 제가 할 거는요. 일단은 프리즘 스톤, 아이엠스타, 아이엠스타 아이카츠, 액체 괴물, 후기, 뭐 편의점, 아 편의점, 문구점 후기 그런 거 찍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가지를 할 거고요. 오늘 만들어 볼 액체 괴물은, 오, 죄송합니다. 만들어 볼 액체 괴물은 이 액체 괴물인데요. 네, 엄청 좋아하네요. 얘는 딸기 액괴예요. 딸기 액괴. 기포가 조금 있지만 되게 좋은 액괴예요. 죄송합니다. 이거는 기포가 조금 있는 액괴인데 그렇게 손에도 안 묻고요. 손에도 별로 이렇게 많이 안 묻는 액괴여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쫀득쫀득하면서도 손에는 안 묻고 랩 잘 되고요. 랩 잘 되고요. 바닥 풍선 엄청 잘 돼요. 그다음에 흐르는 것도 잘 되는 액괴예요. 그래서 정말 좋은 액괴인 것 같고요. 네, 오늘 아침에 저희 지역은 영하 9도였어요. 그래, 아침에만. 그리고 이제 오후 되니까 좀 2도 떨어져서 영하 7도 정도 됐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냥 좀 1분만 있어도 밖에 엄청 추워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광명시 쪽에 사는 분들은 조심해 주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 준비물 소개할게요. 통, 벌것, 아이클레이, 뜨거운 물, 아무스 물풀인데 PVA만 되는 물풀이고요. 아이폼 흰색 우린물, 마지막으로 소다가 필요합니다. 네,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 통에다가 뜨거운 물을 부어줄게요. 뜨거운 물은 만드실 만큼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뜨거워. 물은 정도? 반에서 두 배 안 되게? 그 다음 아이클레이. 이거 봉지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이클레이는 4분의 1? 4분의 1. 4개로 나눴을 때 4분의 1 넣어줄게요. 그 다음 저울것으로 섞어줄게요. 뜨거운 물이 더 잘 된답니다. 아, 그리고요, 제가 이거 녹이는 동안 말씀드리겠는데요. 구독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저한테 구독이나 그렇게 하시는 분들 댓글에다가 이름 남겨주시면은, 유튜브 이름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 쳐서 제가 같이 구독해드릴게요. 저는 일단 아이스마카롱님 정말 좋아해서 아이스마카롱님한테 구독했고, 그 다음에 뿌리님한테도 구독을 했고, 토이몬스터님한테도 구독을 했습니다. 제가 유튜브는 거의 1년 전부터 했는데 아직 구독자가 7명 정도 돼서 구독하실 때, 누르실 때 댓글에다가 이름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구독했어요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분 쳐서 검색에 쳐서 구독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계속 녹여줄게요. 으려주지 마시고 다 녹여주세요.
대충 녹여주셨으면은 이제 여기에서 아이폼물을 넣을게요. 저는 이거 문방구에서 300원으로 산 그 큐티를 다 먹어서 씻고 나서 아이폼을 우려서 넣었습니다. 큐티 아니에요. 냄새는 콜라 냄새인데 큐티는 아니에요. 어쨌든 얘는 3분의 1, 아, 4분의 1 안 돼서 4분의 1, 얘도 4분의 1 정도 넣어줄게요. 그럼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 이렇게 밑에서 보면 1층, 2층이 되거든요. 그래서 섞다 보면은 뭔가 그런 재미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유치원분들 만드실 때는 부모님과 꼭 같이 만드세요. 이게 뜨거운 물로 하실 경우에는 위험해서 좀 화상 입을 수 있거든요. 저도 이거 하다가 화상 입어서 2도 화상? 같은 거, 아니 2도 화상까지 아닌데 1도 화상? 그런 거 좀 걸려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유치원생은 아닌데 초등학생인데 막 화상 혼자 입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해주시고, 저는 이게 다 우리면 좀 진할 것 같아서 좀 빼줬고요. 원래 전에 만든 건 안 뺐는데 좀 진해 보여서 뺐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기본적인 거죠. 똑같이 그대로 만드는 것처럼 아무스물풀 넣어줄게요. 저는 이거 망을 뺐어요. 그냥 망 끼면은 좀 잘 안 나오잖아요. 이게 빛이 너무 많아서 얘는 4분의 1 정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오! 넣어줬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안 닦고 흘려서 그런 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좀 덜렁대는 성격이어서 이런 거 막 계속 흘리고 그럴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찐득거려. 그 다음 계속 저어줄게요. 그 다음에는 식소다 아니면 베이킹소다를 준비해 주시는데요. 저는 베이킹소다로 하면 안 뭉쳐져서 잘, 저는 식소다를 더 강추합니다. 식소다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이게 딸려오는 느낌이 아니니까 소다를 넣어줄게요. 어디 있지?
이건가? 이거 아닌데. 그러면은 소다를 넣으려면 이거 너무 닦기 힘들잖아요. 휴지도 아깝고 한 번 쓰고 버린 건데. 그러니까 저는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이런 데 파인 걸로 넣어줄게요. 초점 맞죠? 이거 아이스 마카롱님이랑 책상이 전 똑같아요. 이 정도? 퐁당. 이렇게 하면 별로 이렇게 더럽진 않죠? <laughs> 그러면은 다시 또 섞어줄게요. 이렇게 덩어리가 여기 저울 것에 안 뭉치도록 해줄게요. 근데 거의 다 된 것 같은데요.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치대가 저번에는 하나밖에 안 썼는데 지금 두 개를 써서 좀 높을 수 있어요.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에는 근데 잘 안 묻어요. 뭔가가 소다 별로 안 넣었는데 소다 많이 넣은 것처럼 돼 있지. 됐다. 제가요, 아까 전에 아이클레이 좀 연하게 하려고 버렸다고 했잖아요. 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버려서 이게 안 뭉쳐졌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클레이 조금 더 넣었더니 괜찮아져서 아이클레이는 안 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잘 흐르고 찰져요. 툴싹툴싹거려. 얘가 잘 안 떼어지네요. 근데 한 번 붙으면 얘가 너무 쫀득거려서, 쫀득이 아니라 쫀득거려서 잘 안 떼지는 것 같아요. 그 점 조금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요, 아이클레이 안 넣고, 좀 안 넣고 했잖아요. 안 넣고 했을 때 이거 멈추고 소다랑 물풀이랑 아이폼을 좀 더 넣었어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이스마카롱님 마블링 있게 만들 때 그 느낌 같아요. 아이스마카롱님 홍보하겠습니다. <laughs> 아이스마카롱님 많이 구독해주세요. 아, 차가. 오, 잘 띄워주는데요? 잘 띄워졌어요. 그나마. 나 이제 곧 있으면 나가야 되는데. 네, 그럼 이거 빨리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이제 이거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진짜 못 뛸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만약 안 뭉쳐지신다는 분들은 아이클레이 아니면 소다를 좀 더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최우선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상으로 린네린짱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